어제 DB 연동도 했고 그리고 요 query 이렇게 쓰는 거 로 지금 DB 상황 잘 불러오고 있고요. To modify 해가지고 보면 아니지, get articles 하면은 바뀌어 있는 거. 그래서 이 상황도 지금 바뀌고 있고, 아니, 기능에 문제가 없었어요. 근데 얘는 이제 실제로 이럴 때는 잘 안 써요. 그러니까 이런 방식이 있는데 간단한 query라면 여기서 그냥 날려버리면 돼요. 근데 query가 만약에 실제로 보시면은 막 몇백 줄짜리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구별하려면은 이렇게 계속 이어 붙여야 된다는 건데 너무 불편하단 말이에요, 이게. 그래서 이 방식도 좋은데 너무 길어지면은 오히려 안 좋아지는 거니까 repository에다가 여기 패키지에다가 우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파일을 하나 만드세요. 그냥 패키지에 우클릭, repository 패키지에다가 우클릭, new에 파일. 그리고 얘는 이름을 똑같이 가는 거예요. Repository article repository랑 이름 똑같이 하되 얘는 XML. 여기다가 우클릭 파일 하나 만드는데 이름을 이 article repository랑 똑같이 갈 거고 이 확장자가 XML로 이렇게 할 거예요. 그리고 finish를 눌러보시면 뭔가 다른 형식의 파일이 하나 생겨요. 그래서 여기 소스를 눌러보세요. 그러면 뭔가 코드를 쓸 수 있을 만한 뭔가가 나옵니다. 네. 그리고 윗부분은 잠깐만, mapper 여기는 그냥 저랑 똑같이 써주세요. 아니야, 이건 딱 가져가세요. 그냥 지금 이걸 치는 게 아니라 이거 가져다가 쓰는 거예요, 그냥.
그냥 중요한 거는 mapper 태그로 이 안쪽에다가 옵션을 주는 거예요. Namespace. 그래서 연동을 시켜야 돼요. 이 article repository.java랑 이 XML이랑 연동을 시키려면 이 package full name 다 써야 되고요. 그리고 article repository의 이름도 여기다 이렇게 넣어줘야 돼요. 그리고 나서 이 안쪽에다가 이제 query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얘랑 이 해당 XML 파일이랑 연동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작성한 상태에서 컨트롤 눌렀을 때 컨트롤 클릭하면 이동하잖아요. 컨트롤 클릭했을 때 얘가 떠야 돼요. 그 다음에 이런 거 이제 필요가 없습니다. 이거 지워. 일단은 이거 깔끔하게. 얘도 필요 없고, 필요 없고, 필요 없고, 이런 거. <clears throat> 이거 그냥 복사에다가 여기다 넣을게요. 그리고 잠깐만, 이거 article이 이래버리면 안 되잖아. Insert부터 Control Shift C인가? Control Shift C 해야 주석이에요. 여기서 주석 처리 해놓고 얘를 태그로 할 수가 있어요. Insert 태그로 이렇게. 어제 그 왜 insert 제가 구글링 할 시간 드렸었잖아요. 찾아보시면 저희 것처럼 한 경우는 거의 없었어요. 거의 다 이렇게 태그로 이루어진 걸 많이 봤을 거예요. 네, 이렇게 하는 겁니다. Write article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 query문을 실제로 여기다 써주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우리가 알아보기 쉬운 적당할 때 끊어주면 되는 거예요. 그냥 원래 하던 대로 이렇게. 그럼 일단 얘는 됐고, 그 다음에 select, delete, update 남았네. Select 태그가 이렇게 다 생성이 되어 있어요. 그냥 일단 요거 넣고, 이렇게 넣어버리고 이렇게. 그리고 얘랑 얘랑 맞춰주는 거예요. 그냥 하나하나씩. 아, article select all 보통 이렇게 썼죠. <coughs> 아, 맞다. 이게 namespace 이게 보통은 이렇게 써줘야 되거든요. 근데 얘가 있어서 이거 생략해도 돼요. 아, 만약에 return result 타입이었나? 여기 있다. 이런 거. 이 결과의 타입을 보려면 마찬가지로 이것도 써줘야 돼요. 여기까지. 근데 필요 없습니다. 아, 요게 막 repository 써주는 게 아니라 그 왜 홈 이게 아니라 어디 갔냐? 여기 있다. 여기다 써준 거 있죠. 패키지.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이게 원래 모양을 보여드릴게요. Get article 하면은 result 요게 하나 필요하단 말이에요. 이 안에 있는 article 이렇게 연동을 시켜야 돼요. 얘는 맞아. Repository랑 연동하는 게 아니라 이 녀석은 result 타입이 article이니까 article 타입이야를 알려줘야 되는 건데, 근데 이 앞에다 써놨기 때문에 여기 그 YML 파일에다가 써놨기 때문에 이만큼을 지워도 돼요. 만약에 이걸 안 적었으면은 full로 다 적어야 돼요. 맞네. Repository가 아니라 여기 VO 안에 있는 article, 우리 그 DTO 역할하는 거 있잖아요. 네, 그걸 적어야 돼요. 아, 나머지도 잠깐만, articles 이거 먼저 말고 delete 이런 거 더 합시다. 얘도 간단해요. Delete 태그 이용하면 돼요. 요거. 그리고 delete query를 이 안쪽에다 delete from article 뭐 이렇게 합시다. 그러면 일단 delete 된 거고, 업데이트도 그냥 이 태그 쓰면 돼요. 업데이트도 modify article.
그리고 이만큼이네. Update article set body update date. 이건 왜 where id 됐네. 업데이트도 됐고, 이 두 개 select select. 아, 이거 복사합시다. Select. 일단 query는 요만큼. Select all from article order by desc. 잠깐만, 이게 왜 지가 알아서 바꿔버리네. 아, 여기 또 조정하는 게 있었는데 상관없어요. 어차피 먹어요 이거 다. Get article 이 아니라 get articles죠. 아, 이거 묶어 놓을 거야. 이렇게 get articles, get article. 근데 얘는 복수개잖아요. 복수개고 글 하나라서 단수개잖아요. 네. 근데 알아서 해줄 거예요. 얘는 알아서 해줄 거고, 잠깐만, 리스트 아니야, 이거 될 거예요. Select get last. 얘는 뭐 이렇게 한 줄로 하면 되겠네. 타입이, 잠깐만, 타입이 어떻게 되더라? 얘가 article들 복수개로 그냥 알아서 처리할 거고, 요게 아마 얘는 그냥 딱 int잖아요. 저 이거 명시를 해줘야 될 텐데 이거 버전이 달라져서 이것도 그냥 한번 해볼게요. 안 되면 바꾸면 되니까. 뭐라 하네? 꺼졌나? Restarted error bin user article controller service 왜 3.0 en.
버전 1.0 encoding public. 어? 될 텐데. Repository, repository. 다시 켜봅시다. Language server. 그냥 안 돼버리네. Article service exception. Create article repository article that collection already contains value. Please check if article repository XML and best guess. 여기를 뒤져보라고? 왜 여기 뭐 남아있는데? 아, 안 지웠네. 그러네. 쭉 그냥 이것도 그냥 뉘앙스 정도만 파악을 하시면 돼요. 보시면 그냥 한 줄 쭉 읽었잖아요. 여기랑 여기 체크해봐라 뭐 어쩌고저쩌고 하죠 지금. 요게 중요해요 진짜. 뭔 말인지 몰라요. 이게 뭐 컬렉션이 뭐 어쩌고저쩌고 이거 뭔지 몰라요. 그러면 그냥 읽어봐요. 그러면 얘가 이거 아마 여기 있을걸 뭐라 해요. Best guess 하면서 이거 아마 여기 이 부분 때문에 그런 걸 거야 라면서. 그러면 get articles가 문제가 있나? 다시 켜봅시다. 이거 꺼졌네. 또 뭐라 해? 뭐라 안 하네. 그 충돌 나서 그랬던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도 그 annotation 남아 있었고 annotation으로 insert, select 했던 거 다 남아 있었고 여기도 지금 만들어 놨으니까 문제 없네. 잘 가져오네요. Int도 따로 안 해줘도 되네. 이게 예전 버전에서는 int로 따로 언급을 해줬어야 되는 걸로 기억하는데 이것도 필요 없나? 이것도 필요 없나 진짜? 얘네 해줘야 되네. 기본 타입들은 안 해줘도 되는 것 같아요. 보니까 그건 또 아닌 것 같은데. 잠깐만, 다른 거 한번 실행을 해봅시다. 어, 안되고. 한 번 하면 지워졌고, get articles 하면은 두 개 있고, to add 어? 어, do add에서 뭔가 이상이 있네. Query no result history. 얘네 이걸 해줘야 되네. 그럼 result type 뭐 어쩌고 하잖아요. 해줘야 되네. Result type int 되네. 방금 전에 실패해서 아마 5번 글이 되었을 거예요. 여기선 들어갔는데 이 얘가 result 타입이 없다 보니까 보여줄 게 없어서 아마 실제로는 들어갔네. 두 번 써졌네. 연동 다 해놨고 다 만들어 놨고 delete. 이게 좀 더 길어지면 이게 좀 더 나아요. 네, 좀 더 많이 나요. 이게 길어지게 된다면. And get article where id 1. 상관없겠다. 어. Get article? Get article 되나? 5번 글이 있네. 아, 깜짝이야. 어, 되네요. 되네.